그들은 말을 끌고 갈 수 있어. 먹으라고. 하지만 그들은 만들 수 없어. 말이 물을 먹으라고. 그러면 무엇에 대한 비유인지 억지로 못 시킨다는 거죠. 데리고 가도. 그런 내용이니까 여기까지만 읽고 답 고를게요. 과거에는 그것은 항상 추정이었다. That 이하. 확장하는 marketplace, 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consume, 소비해 줄 거야. Everything, 모든 것을 was produced. 생산되어지는 모든 상품들을 시장 자체가 소비해 줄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안전한 추정이었다. 옛날에는. 만들면 다 팔릴 거야 라고 했다. 요즘은 안 그런가 보지. 사람들이 안 살 건가 보지. 답이 나올 것 같아 왠지. 그치? 한 줄만 더 읽을게, 양심상. 결과적으로 주된 목표는, 기업의 주된 목표는 과거형이야. 이었어. 생산하는 거였어. 좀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1번 to니까 2번 to겠다. 제품을 유통하는 거야. 그런데 옛날 관점이야. 얘는 주격이고 비즈니스니까 기업이 제품을 만들어 그리고 팔아. 병렬이다. 이렇게. 그 제품을 within 공급망 안에서 제품을 만들어 그리고 그 제품을 공급망 시장에서 팔 거야 라는 관점은 더 이상 관련이 없고 타당하지도 않아. 왜냐하면 기업들은 have to come to 하게 됐어. 인식하게 됐거든. 그들이 소비자들을 물건을 사라고 데리고 올 수는 있어도 그 소비자들이 그걸 안 살 거거든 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. 앞으로 회사들은 제품을 더 이상 팔 수는 없어. 안 팔겠다는 이야기는 아닐 거야. 즉 사람들이 너로부터 뭔가를 살 거야. 이렇게 된 거지. 네가 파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사가는 거야. 이렇게 된 거야. 의미가 많이 바뀌었나 봐. 공급주도라고 하는 것은 옛날 개념이래. 이제 소비주도로 바뀌나 봐. 그치? 끌어내기라고 하는 걸로 바뀌나 봐. 그만할게. 회사가 이익 재분배 틀렸고 더 높은 이익, 회사에 대한 더 높은 이율은 요구하고 있다. 이것도 아니고 새로운 고객들을 얻을 수 있는 비용은 예상하는 것보다 크다도 아니고 소비자들이 쉽게 물건을 사지 않을 것이다. 이 진출한 정답은 4번이 되겠네.